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프레드페리라는 브랜드의 스펜서, 이렇게 생긴 운동화입니다. 이렇게 생긴 제품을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와봤어요. 그래서 프레드페리라는 일단 브랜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프레드페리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고요. 국내에는 2000년 중후반쯤에 PK 셔츠죠. PK 셔츠, 우리가 카라가 있는 그 PK 셔츠로 좀 인지도가 많이 올라갔던 그런 브랜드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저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그런 제품은 그런 브랜드는 아니지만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인기가 있고 또 매니아층도 나름 보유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테니스화 쪽이라고 보시면 될까요? 테니스 쪽, 그러니까 라코스테라는 브랜드, 너무 유명한 브랜드죠. 그 브랜드와 물론 컨셉이나 세세하게 들어가면 좀 다른 부분이 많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좀 궤를 같이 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레드페리의 스펜서라는 제품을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는데 여러분들께 한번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드페리 로고와 그 어떤 프레드페리의 상징적인 어떤 그런 이런 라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박스 name tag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한 제품에 대한 품번과 내용이 적혀 있는 그 정도고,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때요? 아주 기본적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화죠, 단화. 테니스화인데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그런 디자인과 실루엣과 거의 뭐 디테일이 없죠. 아주 그냥 말 그대로 깔끔한 그런 sneaker화입니다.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앞코 쪽은 레더, 완전 민자 레더예요. 정말 깔끔한 민자 레더고, 아예 이 뭐 캔버스 재질이나 뭐 그런 재질은 하나도 없이 완전 all leather의 sneaker인데, 옆면은 뭐 큰 디자인의 특징은 없고 재봉선이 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 들어가 있는 그런 정도의 디자인적인 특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깥쪽은 이렇게 프레드페리 로고가 있죠.
월계관을 상징하는 그런 프레드페리의 로고가 여기 정중앙에, 옆면 정중앙에 딱 하고 자리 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이 이제 약간의 특징이 있는 부분인데 색깔이 일단 들어가 있죠. T자 어떤 형태로 색깔이 진한 남색이에요. 진한 네이비색으로 들어가 있고 이 세로줄 가운데는 약간의 구멍들이 뚫어져 있어서 좀 특이합니다. 흰남 컬러죠. 흰색에 진한 남색 컬러를 배합을 해서 아주 멋스럽게 잘 만들어요. 이게 프레드페리의 어떤 그 시그너처 같은 그런 컬러인데 뭐 신발뿐만 아니라 옷도 좀 이런 컬러 패턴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게 프레드페리의 특징 중에 하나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뒤쪽만 되는 게 아니라 뒤쪽에서 안감까지 다 지금 진한 남색 컬러로 돼 있고 인솔은 또 멋스럽게 갈색 톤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인솔의 가장자리 쪽은 구멍을 뚫어놨고요. 또 인솔 로고, 프레드페리라고 써있는 로고는 또 금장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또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보여주고 있죠. 이런 부분은 정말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outsole은 뭐 기본적인 우리가 보통 다른 브랜드 테니스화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형상이죠. 이런 아주 전형적인 그런 outsole의 형태를 하고 있고 고무 재질이고요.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테니스화 혹은 sneaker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쪽은 제가 신고 있어요. 지금 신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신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신어봤거든요. 근데 역시나 뭐 sneaker화답게 편하진 않아요. 푹신하다거나 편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막 엄청 불편하거나 그러진 또 않습니다. 사이즈는 뭐 딱 정 사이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 사이즈, 평소 신는 운동화 사이즈대로 가시면 편하게 맞을 것 같고, 제품의 디자인이나 이런 거 특성상 물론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겠죠. 근데 특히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세미 정장 혹은 정장 같은 그런 좀 댄디한 그런 코디에 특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슬랙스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고 그런 옷차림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런 sneaker화를 많이 신고요, 평소에. 이런 제품들의 매력을 저도 충분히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교복에도 잘 어울리고 등등등등 이런 제품들을 원하시는 분 수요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프레드페리의 스펜서 레더라는 그런 제품 여러분들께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루핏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코비진스 할인 쿠폰이라는 쿠폰을 검색을 해서 먹이면 20% 할인해서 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찬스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네요. 프레드페리 스펜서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비진스였습니다. 안녕.